페이즈 선수 솔로랭크에서 만나다니 영광이에요.
난 그냥 나야.
여기까지 하고 그냥 집 갔다 옵시다. 이거 그냥 집 보내는 거 약간 열받긴 하지만 어쩔 수 없고.
하나도 안 그렇지.
반갑습니다.
이 세상에 구원자가 필요하다니까. 난 뒤에서는 안 쓴다니까. 직접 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. 악당이 숨어있.
왜 그러세요?
아니,
왜 더 안 해? 궁 없는데 미치겠네 진짜.
아직 정산할 남아있어.
아 제발 친구야. 하나 채우고. 대황궁 또 당신입니까?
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?
이거 와야 되지 않을까?
생각해볼게.
아 진짜 개답답하다 정글. <laughs>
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왜 그런 거야? 과연 문도가 어떻게 할까? 저 같으면 파밍 안 하긴 하거든요. 그래 그래. 위험. 할 뻔. 살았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. 이러면 손해 되게 크게 보겠다. 이거 용 버리고 top 밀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파이팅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러면 용 가야겠다. 그죠?
Triple kill!
Triple kill legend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적극적으로 핑 찍는 게 맞겠어. 개쪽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바로 가자. 야, 이거 얼마나 터질까? 체력차 극복 2623. 여기서 이제 도미니까지 간다? 거인 학살자까지? 레전드겠는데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전에 끝나겠는데? 수치 보기 전에?
전장의 화신.
레전드. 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맞다, 나 점화가 아니지? 나 점화인 줄 알았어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그냥 자연스럽게 점화인 줄 알았네. 근데 그동안에 거인 학살자 추가 체력 851, 체력차 극복 700, 클레드만 때렸잖아요.
파괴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꿀이다 진짜. 누가 <laughs> 이거 두 개 같이 뽑냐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